안녕하세요. 영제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도 제가 소원을 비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. 이번 시간에도 우리가 재미삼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효과는 아주 좋은 그런 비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하도 경기가 요즘 많이 안 좋잖아요. 잘 된다 하시는 분은 별로 없고 다 안 된다, 죽겠다, 어렵다, 우리 경기가 언제 살아남느냐, 뭐 언제나 좀 재미를 볼 수 있겠느냐, 이런 그 질문을 많이 받게 돼서 여러분들께 좀 그래도 간단하면서도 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방법을 좀 고민을 해봤어요. 그래서 이 시간에는 재물을 이제 급하게 내가 어떤 거를 급전을 좀 마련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따르는 방법, 비방법이거든요. 1월 달도 다 가고 2월 달 오고 조금 있으면 이제 입학금, 뭐 등록금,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허리가 휘청휘청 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건데, 돈을 어디서 마련을 해서 어떻게 마련을 해서 또 요 고비를 넘기시나, 물론 뭐 잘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조금 좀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거는 분명해서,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. 먼저 여러분들이 작은 흰 봉투를 하나를 준비를 하시는데 손바닥만한 봉투면 돼요. 왜냐면 이거는 내가 가방에 넣고 다닐 수 있는, 아니면 뭐 지갑에 뭐 넣을 수도 있고 이런 용도니까 크지 않아도 돼요. 그러니까 손바닥만한 봉투든 아니면 뭐 그게 아니면 편지 봉투라도 준비하셔서 거기에 소금을 한 숟가락을 넣는 거예요. 한 숟가락을 넣고 그 봉투 위에다가는 붉은색으로 우물정자를 앞과 뒤에다가 쓰는데, 그 사방으로다가 동남서북으로 사방으로다가 쓰시는 방법도 있고, 아니면 그 정면에 앞에 한 정면으로다가 한 글자, 뒤에 정면으로 한 글자 이렇게 쓰시는 방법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왜 그거를 두 가지로 구분을 해드리냐면, 사방으로다가 쓰실 분들은 내가 어디 길을 떠나야 된다거나 어디 여행을 가셔야 하는데 그 비용이든 아니면 그 여행을 가야 되는데 무탈했으면 좋겠고 또 비용이든 뭐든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는 소원이 있으신 분들은 내기퉁이에다가 사방으로다가 쓰시면 되고, 아니면 그거 아니고 내가 그냥 당장 급전이 좀 필요하니 그걸 나는 그게 빨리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앞면에 하나 뒷면에 한 글자 요렇게 쓰시면 또 그런 분들은 그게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그 우물정자를 쓰셔서 거기에 소원까지, 그러니까 봉투 안에 소원을 적으세요. 적어서 봉투 안에 넣으시면 그 어느 어느 달까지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까지 얼마만큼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라는 거를 봉투에 쓰셔서 그거를 지갑에 넣든 가방에 넣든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빠르면 짧은 기간에도 해결이 되고, 아니면 조금 그 사람의, 내가 소원을 비는 사람의 운에 따라서 뭐 운이 조금 그나마 괜찮은데 잠깐 돈줄이 막혔다 이랬을 때는 빨리 되는 거고요. 그분이 운이 많이 막혀 있는 상황인데 돈줄까지 막혔다 그러면 그 기간이 조금은 좋은 분보다, 운이 좋은 분보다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어쨌든 이 방법은 예전부터 내려오던, 전에 내려오던 방법이에요. 그래서 금전의 소원을 이루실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이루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동안에 많이 효과들을 보셨다고 저한테 연락을 많이 주셨던 분들이 있으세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 방법을 처음 들으셨던 분들 한번 해보시고 또 좋은 결과가 있으시고 좋은 소원을 있으시면 저희 영재암에도 전화 한 통 주세요. 반가운 소식 들었다고. 그럼 저도 너무 감사할 겁니다. 영재암이었습니다.